안녕하세요. 안동마뜰농장입니다. 아침 일찍 나와가지고 마밭에 풀을 뽑고 있는데 일을 하니까 벌써 엄청 덥습니다. 마밭에는 풀을 어느 정도 잡았는데 쇠뜨기를 잡지 못해 가지고 지금 계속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쇠뜨기가 얼마나 많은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쇠뜨기입니다. 뿌리가 얼마나 깊은지 뽑아도 뽑아도 자꾸 올라오고 이 쇠뜨기를 지금 잡고 있습니다. 이 위쪽으로는 여기는 오늘 아침에 뽑았는데 깨끗하죠. 이래 뽑아놓으면 깨끗한데 이거 한 달을 버틸지 모르겠습니다. 이번에 뽑고 쇠뜨기 뽑는 작업은 마감해야 될 것 같습니다. 사람이 풀 뽑는데 너무 지쳐가지고 날이 얼마나 더운지 이 정도 되면 쇠뜨기 밭이라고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또 열심히 한번 또 쇠뜨기를 뽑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침부터 완전히 이거 지금 정말 찐다 쪄. 어우, 더워리. 마가 이제 올라오는 것도 있네. 어휴. 아휴, 땀이 줄줄 흐르고 있습니다. 이제 올라오는 마는 도대체 뭐고? 에휴, 이거 얼마 뽑으면 심한 부분은 어느 정도 뽑는데, 아침에 이걸 뽑고 여주 따고, 오늘은 교육이 있는 날이어서 낮에는 하루 종일 휴식입니다. 얼마나 또 이것 쇠뜨기는 빨리 자라는지 뽑고 밭이 깨끗하다고 생각했는데 또 돌아서면 이래 올라와 있고, 관수를 하기 때문에 쇠뜨기는 정말 무럭무럭 잘 자랍니다.
오늘은 날이 너무 더워서 집에 있으니까 정말 생강밭이 걱정이 되었는데 밭에 와보니까 그래도 좀 집하고는 기온 차이가 많이 났습니다. 쇠뜨기 어떻게 뭐 이것만 완전히 제초하는 방법이 없을까요? 인터넷 검색해 보면 많은 방법이 있던데 쇠뜨기, 쇠뜨기를 좀처럼 처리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와, 이거 오늘 아침에 새벽에 나와가지고 다 뽑았는 겁니다. 완전 쇠뜨기가 엄청났죠? 이렇게 깨끗하게 뽑았습니다. 사람의 힘이라 하는 게 엄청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쪽에도 완전, 이쪽에도 뽑아내는 거 보면 엄청나죠? 이까지는 쇠뜨기가 밭둑을 뭉개 가지고 쇠뜨기가 완전 군락이 있었는지 이 몇 고랑은 정말 많았습니다. 새벽부터 해가지고 지금 이제 쇠뜨기가 엄청 많은 곳은 거의 다 뽑았는데 이 아래쪽부터는 이제 쇠뜨기가 이래 이래 자랍니다. 여기는 그래도 끝부분만 있어 가지고 내일 뽑아주면, 아이고, 이 고랑에도 많습니다. 쇠뜨기가, 와, 이 고랑은 또 언제 이래 많이 생겼지? 와, 다른 작물들은, 다른 풀들은 이렇게 숲이 우거지면 풀을 대충 잡을 수가 있는데 쇠뜨기는 뽑고 나면 또 올라오고 뽑고 나면 또 올라오고. 인터넷에 어떤 분이 표현을 해놨는데 상당히 웃겼습니다. 쇠뜨기는 지구 끝까지 간다고.
누가 이야기를 하던데 정말 지구 끝까지 가는 것 같습니다. 아니, 돼지 감자가 이리 올라. 지금 일할 수 있는 황금 시간인데 너무 어두워 가지고 쇠뜨기가 구석에 처박혀 있는 것들이 잘 안 보여 가지고 오늘은 마쳐야 되겠습니다. 지금 시원한데 일하면 참 좋은데 너무 아깝습니다. 지금 일하면 능률도 잘 오르고 참 좋은데 날이 어두워지고 있습니다. 이제 해가 넘어가고 곧 어두워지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서 쇠뜨기 뽑는 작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동마뜰농장이었습니다.